저 구월에 결혼하고 신혼집에서 미리 같이 살아요. 아직 혼인 신고는 안 했고요. 근데 두 달 같이 살아보니 저 못 살겠습니다. 음식 가지고 은근히 스트레스 받아 못 살겠네요. 제가 아구찜을 엄청 좋아해요. 뭐 자주는 아니지만 이 주에 한 번 시켜 먹습니다. 처음엔 아구찜 소짜 시켰어요. 살만 다 지가 발라먹대요. 뼈에 조그만하게 붙어있는 살도 쏙 다 빼먹어요. 먹는 속도도 빨라서 저는 뭐 뼈나 남은 거 먹었죠. 심지어 콩나물도 다 먹어요. 남는 거라곤 뭐 뼈나 비계, 양념. 그래서 나중엔 중짜 시키자 했어요. 그랬더니 돈 아까운 줄 모른다며 자긴 아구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가 먹자 해서 억지로 먹는 건데 뭐하러 돈 아깝게 중짜 시키냐면서 자긴 얼마 안 먹을 거니 소짜 시키래요. 그래서 소짜 시켰죠. 물론 다 지가 먹대요. 그 다음번에도 입 발린 말에 속아 또 소짜 시켰죠. 지가 다 먹습니다. 다음번엔 뭐라 하든 말든 그냥 중짜 시켰어요. 그땐 몇 젓가락 집어먹더니 맛없다 안 먹을래 이러더니 너 그거 다 안 먹으면 알아서 하라고 돈 아깝다 어쩐다 뭐라 하더라고요. 돈 우습게 안다면서요? 차라리 너 먹지 말아라. 맘 편하네 하며 저 맛있게 잘 먹었죠. 근데 왜 뼈 싹싹 다 안 발라먹고 비계도 왜 다 안 먹고 남기냐 합니다. 돈 아깝게. 이래서 내가 너 중짜 못 시키게 한 거라며 다 발라먹었는데 뭐 뼈까지 씹어먹으라는 건지 참다 참다 폭발했습니다. 파혼하자고? 뭐 이런 걸로 파혼하냐 그러겠지만 전 못 살겠네요. 미역국 끓여놓으면 소고기만 골라 처먹고 소고기 무국 끓여놔도 소고기만 처먹고 소고기 장조림 해달라고 하도 찡찡대길래 해줬더니 그것도 계란 하나도 안 먹고 소고기만 처먹고 돼지 김치찌개는 돼지고기만 처먹고 돼지 김치찜 해달래서 해주면 또 돼지고기만 처먹고 김치는 아예 손도 안 댑니다. 그럴 거면 왜 돼지김치찜 먹죠? 이유가 궁금함. 아, 육개장도 소고기만 빼먹고 안 먹어요. 소고기랑 삼겹살 구워주면 사람이 어떻게 고기만 먹고 사네요. 그리고 뭐 먹을 건데 같이 먹을래? 하면 배부르다 싫다. 새벽이라 살찌는데 먹고 싶냐? 핀잔 주면서 막상 하면 다 지가 처먹고 계란 후라이 먹는데 자기도 먹을래? 이러면 안 먹는다 해놓고 자기 한 입만 이러더니 다 처먹길래 또 해오면 그것도 다 처먹고 그래서 자기 또 먹을 거지? 나 두 개 한다? 이러면 싫다고 그래서 한 개 해가면 또 한 입만 이러고 안 먹는다 하지 않았냐고 싫다고 먹을 거면 네가 해먹으라면 음식 가지고 치사하게 군다며 뭐라 하고 라면 먹으려고 자기도 먹을래? 이러면 눈 붓는다고 싫다고 해놓고 막상 끓이면 한 입만 이러고 거의 다 처먹고 전 배고파서 밥 말아 먹으면 돼지같이 밥도 말아먹는다 하네요. 그래서 네가 면 다 먹지 않았냐 하면 지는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 뭔 소리 하냐며 네가 다 먹어놓고 자기 한 입 먹은 거 가지고 뭐라 한다며 치사하다 그러고 아 진짜 개짜증나네요. 안 당해본 사람은 몰라요. 얼마나 짜증나는지. 진짜 파혼할까봐요. 현우 터짐, 빵 터짐 한조각. 구독 부탁해요.